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기 아웃도어 브랜드 노스피크 제널트 HPAK의 신제품 3종을 소개합니다. 노스피크는 감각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기술력으로 캠핑 시장에서 높은 신뢰를 받는 브랜드인데요. 이번 라인업은 하이랜더, 하이랜더, 올리브 그레이, 헤일로 에어돔, 헤일로 에어돔, 올리브 샌드, 그리고 전용 타프 헤일로 타프 플라이, 헤일로 타워프 플라이, 올리브 샌드입니다. 먼저 하이랜더는 500cm가 넘는 대형 에어 쉘터로 최대 245cm 높이의 넓은 개방감을 자랑합니다. 1500D 옥스포드 원단의 PU 4000mm 방수, UV 차단, 테플론 코팅까지 적용돼 내구성과 방수 성능이 뛰어나고 전 후면 전체 오픈과 사이드 타프 모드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헤일로 에어돔은 2에서 4인용 패밀리 텐트로 TC 혼방 원단과 바닥 5000mm 방수로 사계절 안심 사용이 가능하며 원터치 에어빔 시스템으로 몇 분 만에 손쉽게 설치됩니다. 전면 캐노피 확장, mesh window, 전후면 AC 홀까지 있어 언제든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헤일로 타프 플라이는 에어돔 전용 확장 타프로 1500D 옥스포드 원단의 PU 4000mm 방수와 블랙 피그먼트 차광 코팅으로 강한 햇빛과 비에도 완벽히 대응합니다. 알루미늄 폴과 안정적인 가이라인 구조로 설치가 쉽고 랜턴 걸이나 organizer 포켓까지 세심하게 설계됐습니다. 정리하자면 하이랜더는 초대형 프리미엄 쉘터, 헤일로 에어돔은 간편하고 쾌적한 패밀리 텐트, 헤일로 타프 플라이는 공간을 확장해주는 완벽한 조합 아이템입니다. 노스피크의 새로운 에어라인 시리즈로 캠핑의 품격을 한 단계 높여보세요.